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MKTV 종합뉴스입니다. 한미 헤리티지 재단은 28일 맨해튼 뉴욕 한인교회를 한인 이민사적지 제1호로 지정하고 기념 동판 제막식을 가졌습니다. 한미 헤리티지 재단은 이번 제막식을 계기로 뉴욕 한인 이민사를 적극 발굴해 후세들에게 널리 알릴 계획입니다. 고성훈 기자입니다.
맨해튼 뉴욕 한인교회가 한인 이민 사적지 제1호로 칭해졌습니다. 한미 헤리티지 재단은 이민 1세의 개척 정신을 본받고 일제시대 조국의 독립운동에 힘썼던 역사적 자취를 발굴하기 위해 지난 2006년도에 설립됐습니다. 한미 헤리티지 재단은 민족운동의 거점으로 활용됐던 맨해튼 뉴욕 한인교회를 이민 사적지로 지정하고 기념 동판 제막식을 가졌습니다.
80년 역사를 가지고 있는데 우리 교포들에 대한 독립운동이라든가 교포들에 대한 선진국에 대한 걸 제일 한인교회가 많이 담당을 해서 여러 가지 일을 많이 했어요.
뉴욕 한인교회는 1921년에 설립된 최초의 한인교회로 신앙처와 동시에 독립운동가들의 비밀 집회로 활용된 장소이기도 합니다.
90년 역사가 오늘 현재로 살아나오는 그런 느낌이고, 그런 역사적 과거에 지나갔던 그 훌륭한 일들이 앞으로 계속적으로 되살아나고 또 계승해서 위대한 선열들의 못지않은 후세들이 일어나리라고 확신하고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한미 헤리티지 재단은 이 외에도 고종의 보빙 사절단이 미 대통령을 만났던 피프트 애비뉴 호텔과 3.1절 기념식이 열린 뉴욕시 타운홀, 약소속국 동맹회의 개최 장소인 맥칼핀 호텔 등을 한인 이민 사적지로 칭했습니다. 이 외에도 재단은 보스턴, 필라델피아, 워싱턴 등지에 발굴한 주요 한인 이민 사적지를 적극 홍보하고 후세들에게 널리 전파해 정체성을 심어줄 계획입니다. MKnews 고성훈입니다.